동아윤정미 이 학년 목적격 관계대명사 학습하겠습니다. 자, 요거 하기 전에 관계대명사 정리 먼저 할게요. 자, 관계대명사는요. 선생님이 항상 요렇게 끊어서 설명하죠, 얘들아. 무슨 역할이랑 무슨 역할을 동시에 하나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어, 요렇게 하고요. 얘의 특징은 뭐냐면은 관계대명사는 앞에 항상 명사, 그러니까 선행사가 앞에 있어. 그러면 이 명사를 꾸며주니까 얘는 무슨 역할일까? 명사를 꾸며주는 애는 형용사지. 형용사절입니다. 자, 그 다음 한 가지 더 있어요. 관계대명사는 항상 뒤에 뭐가 와? 불완전한 문장이 와. 자, 그래서 요거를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빈칸이 요렇게 비워져 있고요. 앞에 선행사, 명사가 오겠죠? 음, 요렇게 옵니다. 자, 봤더니 이 선행사 뒤에 주어가 없고 동사가 이렇게 왔단 말이야. 그럼 여기는 무슨 관계대명사 자리? 어, 주관대 자리야. 주관대 자리. 자, 여기 봤는데 주어랑 동사만 있고 목적어 없어. 그럼 여기는 무슨 자리야? 목관대 자리야. 자, 여기 봤는데 명사가 왔어. 해석을 해보자. 명사의 명사. 강아지의 꼬리, 뭐 책상의 의, 뭐 책상의 다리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면은 얘는 소유격 관계대명사 자리야. 음, 요렇게 일단 답을 빈칸에 맞춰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필기 먼저 하시고요. 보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 역할하고요. 앞에 나온 선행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절입니다. 그지? 자, 그리고 여기 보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건데요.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을 할 수 있다가 핵심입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문장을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를 어떻게 바꾸는지. 얘들아, 제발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좀 해줘. 자, 똑같은 부분 찾아서 묶어볼게요. 됐죠? 자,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얘가 선행사가 돼야 돼. 그럼 얘가 선행사라는 말은 얘 바로 뒤에 관계대명사가 온단 말이야. 이해했어? 자, 그러면 I know the boy까지 일단 썼죠? 근데 봐. 얘가 목적어잖아. 그럼 목관대를 써. 그런 다음에 얘를 빼고 모두 써주면 돼. 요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the boy를 꾸며준단 말이야. 그럼 해석해봐. 나는 남자아이를 알아. 어떤 남자아이야? 내가 파티에서 만났던 남자아이를 아는 거지. 그리고 뒤에는 보면은 목적어 없어. 그게 불완전한 문장이고 얘 관계대명사를 목적격을 써줘야 되는 거야. 이해했니? 자, 그럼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종류는요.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who whom 되고 that은 언제나 가능하죠. 선행사가 사물 동물이는 이면 which랑 that이 이렇게 가능하죠.
그지? 이렇게 골라서 써주면 된단 말이야. 자, 다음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인 관계대명사, 이걸 얘들아 알아야 돼. 전치사 뒤에는 얘들아 우리 목적격이 온단 말이야. 어. Happy birthday to you. You, you가 여기서 목적격이야. 어. Wait for him. 이게 목적격이 온단 말이야. 그 전치사 뒤에는 목적격이 와야 하는데 이 전치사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 올 수 있어. 당연히 목적격 앞에 올 수 있지. 그리고 끝에 써도 돼. 어, 끝에 써도 돼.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있는 예문 볼게요. 얘랑 얘가 똑같지? 자, 그럼 선생님 뭐라고 했어? 얘가 선행사가 될 거고 뒤에 관계대명사 바로 와야 된다고 했지. 그래서 원래 문장을 만들면 뭐가 되냐면 he is a man 쓰고요. 목적격이기 때문에 내가 이 중에 아무거나 써줘도 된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여기 him을 빼고 쭉 다 써주면 되겠지. 그래서 원래 문장은 he is the man who I told you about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아까 뭐라고 했어? 전치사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 오고 싶어 한다 했지. 그래서 얘를 앞으로 옮기면 요렇게 되거든. 관계대명사 오는데, 자, 여기서 봐야 될 포인트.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오잖아. 그럼 얘 안 돼. 얘 안 돼. 얘만 된단 말이야. 얘만 올 수 있어. 그 여기는 about who가 안 되고 about that이 안 돼. 근데 근데 봐봐. 얘가 뒤에 오잖아. 뒤에 오면 내가 세 개 중에 아무거나 다 써줘도 돼. 근데 앞에 오잖아? 그럼 얘만 쓸 수 있단 말이야. 이해했어? 어. 자, 이렇게. 자, 여기 있어요. 전치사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바로 앞에 올 때는 who나 that은 안 되고 또 생략도 하면 안 돼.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할게. 보세요. 전치사가 오고요. 여기 목관대가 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에는 that은 올 수 없어. who도 올 수 없어. 그게 되는 것은 whom 되고요. 그 다음에 사물일 때 which 가능하거든요. 그지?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하다고 했잖아. 근데 전치사가 여기 있으면은 생략도 할 수 없어. 어, 생략할 수 없어. 그래서 요거 필기해야 돼, 얘들아. 알겠지? 요거 헷갈리지만 요거 잘 봐둬야 돼. 자, 내가 목관대를 굳이 생략하고 싶으면 전치사를 저 제일 뒤로 보내고 생략하면 돼. 알겠지? 그거는 가능해. 안 붙어 있을 땐 생략 가능하니까. 자, 그 다음. 이건 아까 선생님이 다 설명했던 거. 설명했던 거라서 넘어갈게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그죠? 그 다음. 어, 접속사 that과 관계대명사 that을 구분하는 법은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오고 접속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야. 어, 완전한 문장, 접속사. 어, 주저, 주어나 목적 없으면 관계대명사 이렇게 됩니다. 요 문장 보세요. that이 있죠. 그는 좋은 배우이다. 완전한 문장이야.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접속사인 거지.
외울 게 좀 많습니다. 잘 외우셔야 됩니다. 자, 볼게요. 드레스 사물이고요. 제니가 만들었어. 목적어가 없지. 그럼 목관대야. 뭐 들어가? which도 되고 that도 되죠. 선행사 사람이야. 우리가 방문했어요. 이렇게 되겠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 자, 우리가 방문했다. 어딜 방문했는지 목적 없지. 그러면 who, whom, that 다 되겠죠? 우리가 누구를 방문했는지 없으니까. 이렇게 다 써주시면 되고 얘도 요거 가능합니다. 알겠죠? 자, 여기 보자. 주어, 동사 이렇게 묶어봤더니 주어, 동사 뒤에 목적 없어. 그럼 여기는 목관대 자리. 자, grapes 사람 아니야. 그러면 이거 되겠지. 그지? 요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외워서 검사 맞고요. 우리 해당 문제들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